맞아! 그동안 내가 코코몽한테 진 건 내 발명품들이 로보콩보다 너무 작아서였어.
그럼 우린 더 큰 걸 만들어요.
10배, 100배 커다랗게 만들어요. <laughs>
그래! 로보콩보다 훨씬 더 큰 로봇을 만들겠어! <laughs> 자, 그럼 당장 싱싱마을로 출동!
네, 세균킹님!
세균팡 공격!
로보콩 출동!
뭐야 깡통, 더 세졌다더니 그대로잖아. 세균팡 공격!
로보콩 힘내!
뭐하는 거야 감자팡? 사탕 먹고 싶지 않아?
하고 있어요. 사탕, 사탕.
<laughs> 좋아, 여기에 하나 더! 캔디팡!
자, 에이. 로보콩! 로보콩! 냠냠 자동손 작동! 로보콩! 얼른 채소를 먹고 힘을 내!
<laughs> 너무 느리잖아. <laughs> 세균팡 공격!
아유, 왜 이렇게 느린 거야? 빨리 빨리! 아, 로보콩!
<laughs> 빨리빨리 먹더니 로보콩도 최고나.
이럴 수가!
자, 이때다! 세균팡 공격!
에? 아니, 뭐 하는 거야, 감자팡?
사탕님, 너무 힘들어요.
에이, 가장 중요한 순간에 멈추면 어떡해?
아유, 빨리 정신 차려. 로보콩, 이건 천천히 씹어 먹어야 해. 자.
조금만 있으면 싱싱마을은 내가 쉬되는 거였는데 널 믿은 내가 바보지. 으이, 도망가게 일어나기나 해.
사탕, 사탕이다.
세균킹님 빨리 도망가요.
저리 가, 저리 가, 빨리 저리 가.
사탕, 사탕 줘요.